안녕하세요, 집마입니다. 오늘은 게임 리뷰가 아니라 게임하는데 꼭 필요한 도구, 바로 이 녀석 4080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현재 4080이 아니라도 PC에서 4K 60프레임을 달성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옵션만 타협하면 3070이나 3080 아니면 최상위 trim인 3090에서도 충분히 가능하니까. 하지만 ray tracing, 그것도 풀옵션이라면 사실 요즘엔 ray tracing을 지원하는 게임들이 늘고 있어요. Ray tracing은 PC에 있는 AI가 빛의 반사 효과를 실시간으로 연산해서 자연스러운 광원 효과를 재현하는 기술인데, 이 기술을 쓰면 한 단계 더 발전한 그래픽을 경험할 수 있지만 대신 컴퓨터의 자원을 엄청나게 먹어서 그래픽카드에 과도한 부하를 건다는데 문제가 있어요. 한마디로 빛 좋은 개살구 같다고 할까? 그래서 게임을 할 때 풀옵에 ray tracing까지 켠다? 솔직히 RTX 30 시리즈의 최상위 trim에서도 4K 60프레임을 장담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참고로 저도 작년에 ray tracing을 제대로 쓰고 싶어서 RTX 3080 Ti를 정말 큰맘 먹고 180만원에 구입했는데, 야, 이건 뭐냐? 4K 60프레임 풀옵션 ray tracing을 목표로 사이버펑크 2077을 돌렸는데 깡 성능은 뭐 말할 것도 없고 DLSS를 적용해야 그나마 돌릴 정도라서 실망스러웠어요. 와, 180만원을 태우는데 60프레임이 안 되네. Ray tracing은 만만치 않은 녀석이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그래픽카드 유통사 아이노비아로부터 연락이 왔네요.
집마님, INNO3D의 RTX 4080 써보시고 성능 리뷰해보실래요? 그것도 출시 안 된 수랭으로?
당연히 저는 콜을 외쳤고 그래서 제품을 받아 써봤는데 결론부터 말할게요. 완전 신세계네요. 일단 RTX 4080의 모습을 보면 뭔가 이상하게 느껴지죠. 일반적인 그래픽카드는 바람으로 열기를 식히는 공랭 타입인데 제가 받은 RTX 4080은 물로 열기를 식히는 수랭 타입의 그래픽카드입니다. 먼저 디자인을 보면 전원부가 4090처럼 8핀에서 16핀으로 바뀌었고, 타사 제품들은 독특한 디자인을 쓰는 데 반해 INNO3D의 수랭 쿨러는 Simple is best라고 측면과 로고에 유광으로 포인트를 줘서 개인적으로는 오래 써도 질리지 않을 것 같네요. 제가 지금 가지고 있던 3080 Ti와 크기를 비교해보면 이렇게 그래픽카드 자체의 크기는 4080이 더 작아졌지만 대신 여기 열기를 식혀주는 팬과 방열판이 외부로 독립적으로 빠져나오면서 전체적인 크기는 이전보다 훨씬 커진 모습인데요. RTX 4090 파운더스 에디션을 보면 이건 뭐 거의 벽돌 수준이다, 엑스박스보다 더 큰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듣잖아요. 그런데 수랭 방식의 RTX 4080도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픽카드하고 쿨러 부분을 합치면 덩치하고 무게가 장난이 아닌데 제품이 없어서 직접 비교는 못하지만 이거 RTX 4090보다 더 큰 거 아닌가?
그럼 솔직히 왜 수랭쿨러를 장착하는 거야 라고 의문을 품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일단 그래픽카드 본체가 작아진다는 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PC 핵심 부품인 메인보드에 직접 장착해야 하는데, 요즘에 나오는 그래픽카드들은 너무 크고 무겁다 보니까 이런 녀석들이 오랫동안 메인보드에 매달려 있다 보면 메인보드가 휘거나 불량이 생기는 문제점들이 발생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아예 그래픽카드 받침대를 마련해서 무게를 분산시켜주는 역할을 담당하게 되었는데, 그럼에도 그래픽카드의 크기와 무게가 계속 커지다 보니까 이제는 받침대를 가지고도 슬슬 한계가 오고 있는 느낌입니다. 애초에 이대로 계속 크기가 커지다 보면 나중에는 평범한 PC 케이스에는 들어갈 것 같지도 않죠. 그래서 이렇게 아예 수랭식으로 설계를 바꿔버리면 가벼워진 그래픽카드는 메인보드에 편하게 설치하고 독립된 팬하고 방열판을 PC 케이스에 따로 장착해서 그래픽카드의 크기와 무게를 분산시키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죠. 하지만 단점이 아예 없는 건 아닌데, 앞에서도 말했듯 전체적인 크기가 엄청나게 크다 보니까 PC에 장착하기 위해서는 최소 미들 타워급은 되어야 하며 여유롭게 설치를 하려면 빅타워를 추천하고 싶네요. 현재 제가 사용하는 PC가 미들 타워 케이스인데 여기 설치된 모습을 보면 공간이 거의 없는 게 보이죠. 정말 이것도 어떻게든 설치해보려고 진짜 어거지로 집어넣은 느낌인데, 이거 끝나면 바꾸려고 더 큰 케이스를 주문했으니까 바뀐 케이스에는 좀 더 여유롭게 들어가겠죠. 아무튼 최근에는 비싼 그래픽카드를 사는 것도 고민이 많지만 사고 나서 이걸 어떻게 설치할지도 문제가 많아서 이런 부분들을 꼼꼼하게 살펴본 다음에 제품을 구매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RTX 4080의 성능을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일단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3080 Ti를 기반으로 비교할 건데, 재미있는 건 이 두 제품이 대략 1년 반 정도의 발매 텀을 가지고 있고, 엔비디아 파운더스 에디션을 기준으로 2021년 6월에 발매된 RTX 3080 Ti가 1199달러, 2022년 11월에 발매된 RTX 4080 역시 1199달러로 완전 똑같은 가격으로 발매되었습니다. 물론 현재 높아진 환율 때문에 RTX 4080이 더 비싼 가격으로 유통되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발매 텀도 상당히 짧은 편이고 가격도 똑같아서 재미있는 비교가 될 것 같네요. 우선 3D마크의 타임스파이를 통해서 그래픽카드의 성능을 살펴봤는데요. RTX 3080 Ti가 18,100점, RTX 4080이 27,200점으로 두 제품 사이에 상당한 차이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4개의 게임을 선정해서 벤치마크를 돌려봤는데, 벤치 결과는 당연하게도 모든 게임에서 높은 성능 향상을 보여줬습니다. 평균 FPS를 기준으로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하고 레인보우 식스 익스트랙션은 각각 27%하고 34%의 성능 향상이 있었고, 사이버펑크 2077하고 기어즈 5는 무려 81%와 85%의 성능 향상을 보여줬는데요. 차이가 너무 양분화되는 느낌이라서 좀 더 정확한 데이터를 얻기 위해 이번에는 추가로 3개의 게임 테스트 결과를 더해서 정리해봤습니다. 표를 보시면 9%에서 85%까지 폭넓은 변화의 폭을 보여주고, 플라이트 시뮬레이션의 경우에는 좀 독특한 데이터 값이 많이 나와서 이 녀석을 제외하고 나머지 6개의 작품들의 평균 프레임 상승률을 기반으로 평균 값을 냈을 때 전체적으로 대략 50% 정도의 성능 향상을 보여줍니다. 앞서 말했듯 같은 가격으로 나온 제품으로는 꽤 높은 성능 향상이라고 볼 수 있죠. 또한 벤치마크를 돌렸을 때 데이터를 보면 RTX 4080의 성능이 높지만 전력 사용면에서는 오히려 RTX 3080 Ti보다 더 낮은 전력을 사용하는데, 이걸 보면 RTX 4080의 전성비가 이전 제품 대비 더 뛰어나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DLSS 기능을 사용했을 때 어느 정도의 성능 향상이 있는지 봅시다. 이번 RTX 40 시리즈는 이전처럼 upscaling으로 프레임을 올리던 방식의 DLSS가 아니라 아예 프레임과 프레임 사이에 새로운 프레임을 만들어서 전체적으로 프레임을 향상시키는 새로운 DLSS3를 도입하면서 많은 관심을 받았죠. 그래서 저도 기대했고 과연 어느 정도의 프레임이 늘어났을까요? 이번 테스트는 먼저 엔비디아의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DLSS3가 적용되는 게임만을 선별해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요.
실제 결과값을 보면 일단 3080 Ti보다 4080이 더 많은 프레임 향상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RTX 4080의 기본 깡 성능이 크게 향상되면서 풀옵션의 ray tracing을 켜고도 모든 게임들이 4K 60프레임 이상을 뽑아내는 것은 인상적이었는데, 하지만 게임은 다양한 상황에서 그래픽카드에 부하가 걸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평균 60프레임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려면 FPS의 최소값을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FPS 최소값을 기준으로 한 것도 준비했는데 사이버펑크 2077을 제외한 모든 게임에서 최소 FPS가 60을 넘는 결과가 나왔네요. 사이버펑크의 경우에도 최소 54프레임으로 이 정도면 사실 플레이한 데는 거의 지장이 없을 정도죠. 앞서 말했듯 제가 목표로 세운 건 풀옵션의 ray tracing을 적용하고도 4K 60프레임을 안정적으로 달성하는 거였는데, 제가 조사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했을 때 RTX 4080은 충분히 안정적인 성능을 발휘했습니다. 여기에 DLSS의 성능을 보기 위해 테스트한 4개의 게임에서도 대부분 최신 게임이지만 프레임이 잘 나오지 않는 걸로도 유명한데, 이런 게임에서조차 4K 60프레임을 안정적으로 뽑는 걸 보면 다른 게임에서도 충분히 좋은 성능을 낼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가감없이 경험한 RTX 4080의 성능을 확인해봤는데요. 저는 기본적으로 일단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게임을 설치하는데도 편리한 콘솔을 더 선호합니다. 30년이 넘게 게임이란 취미를 유지해서 콘솔 게임기가 익숙한 점도 있고요. 하지만 아직 플레이스테이션 5나 엑스박스 시리즈 X 같은 현세대 콘솔을 가지고도 4K 60프레임으로 구동이 되는 게임들이 많지가 않아서 솔직히 요즘에는 고민이 좀 많았습니다. 콘솔에서 4K 60프레임을 제대로 맛보려면 다음 세대쯤은 되어야 가능하지 않을까 하고 생각했어요. 여기에 최근에는 LG의 4K 120프레임을 지원하는 OLED TV를 구매해서 이걸 모니터 대용으로도 사용하고 있는데, 사실상 이 TV의 성능을 제대로 사용하려면 고사양의 PC를 선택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번에 RTX 4080이 보여준 성능은 처음에 별로 향상된 게 없다는 기사들을 본 다음에 실제 테스트에서 그런지 기대한 것보다 좋게 나와서 만족스러웠네요. 물론 가격은 그 반대지만. 아무튼 하루빨리 가격이 안정돼서 많은 분들이 원하는 그래픽카드를 편하게 구입할 수 있길 바라면서 준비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앞으로도 마음에 드는 제품이 있으면 종종 테스트해서 소개해드릴게요.